안녕하세요, 디젤집시입니다. 오늘 아침에 심코 온타리오, 온타리오 심코에 도착해가지고 포도잼을 하차를 해줬습니다. 하차를 하고 지금 현재는 회사 야드로 돌아와가지고 time reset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심코는 토론토에서 직선거리로 약 한 백칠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레이크 유리, 오대호 중에 하나죠. 유리호 가장자리에 있는 그런 타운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파란색 경로 구간이 지난 오월 십일 날 오리건주 우드번에서 포도잼을 한 차 가득 상차를 한 후에 약 오 일 동안 열심히 달려온 약 한 이천육백 마일, 키로수로는 사천이백 킬로미터 남짓한 그런 운행 구간이 되겠습니다. 이번 트립의 운행 마지막 구간을 지금 열심히 통과하고 있습니다. 현재 위치는 캐나다 온타리오 사공일 하이웨이, 하이웨이 사공일 상에서 east 방향으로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위치적으로 토론토 타운까지는 현재 위치에서 한 이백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 제가 이번에 실은 포도잼을 하차할 곳은 심코라는 그런 타운에다가 하차를 해줄 예정입니다. 현재 하차지까지는 약 한 구십 킬로미터 남아가지고 있고요. 오늘 토론토 쪽도 날씨가 굉장히 상당히 좋네요. 현재 통과하는 곳의 위치는 온타리오 런던, 런던 주변을 막 통과하고 있습니다. 영국 런던이 아닙니다. 온타리오 런던입니다.
어제 야간에, 어제 야간이 아니네, 오늘 새벽이네. 새벽 한 시경에 국경을 넘어서 왔고요. 국경 넘어가지고 올라오다가 첫 번째 온루트, 그 아무튼 국경 통과해가지고 한 팔십 킬로미터 정도 올라오다 보면은 온루트 휴게소가 있습니다. 거기서 잠을 한 여섯 시간 정도 잤네요. 어, 뭐, 잠을 자고 일어났더니만 목이 꽉 잠겨가지고, 뭐 원래도 꾀꼬리 같은 목소리는 아니지만은 아침부터 조금 더 듣기가 조금 거부갔을 수도 있습니다. 양해 바랍니다. 이천십 년부터인가 이천십일 년 이후 차량들부터인가 우리나라 국내에서 출시되는 대형 트럭들에는 속도 제한이 다 돼가지고 있죠. 그게 제가 알기로는 속도 제한 장치가 따로 이렇게 트럭에 장착이 되는 게 아니고, 요즘 차들은 전부 다 엔진에 이씨유라는 게 전부 다 달려가지고 나오지 않습니까? 제가 알기로는 그 이씨유에 들어가 가지고 속도를 아마 구십 킬로미터 이상 나지 않도록 그렇게 아마 자동으로 설정을 해가지고 아마 출시가 될 겁니다, 우리나라 차들은. 그러니까 화물 트럭이 속도를 시속 구십 킬로미터 이상 내지 못하게끔 그렇게 속도 제한을 둬놨죠. 일반 뭐 도로교통법으로 속도를 제한하는 게 아니고, 그런 거는 뭐 화물자동차법으로 이래가지고 아예 차가 출시되면서부터 딱 그렇게 설정이 돼가 나올 겁니다. 그런데 북미 차들은, 그 북미 차들은 그러니까 화물차라는 이유만으로, 그러니까 화물차가 출고될 당시에 이렇게 속도를 설정해 가지고 출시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북미에는 그 차를 출고하는 당사자, 예를 같으면 개인이면 개인, 안 그러면 회사 같으면 회사, 그 차를 출고할 때 요구를 하는 거죠. 내 차는 뭐 백오 킬로미터 육십오 마일에 묶어주라, 육십오 마일로 설정해주라. 그리고 뭐 어떤 차 같은 경우는 우리 차는 뭐 백삼십 킬로미터 팔십 마일에다가 속도 제한을 해주라. 이제 그래 놓으면 이제 그 차의 최고 속도가 이제 정해지는 거죠. 그 이제 출고 당시에.
이제 통상적으로 회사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속도 제한이 백오 킬로미터입니다. 육십오 마일. 그리고 어떤 회사는 뭐 칠십오 마일, 아, 칠십오 마일보다는 칠십 마일이 많죠. 백십오 킬로미터. 이제 그거는 화물차가, 화물 자동차, 화물 트럭 스스로 이제 속도가 더 낼 수 있는 도로에서도 속도를 내지 못하게끔 그런 장치를 해놓은 거고요. 그 외에 이제 일반 도로교통법상의 속도, 그 이제 도로마다 속도 제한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이제 각 주별로 다 다른데 가장 대표적인 주가 캘리포니아 주입니다. 미국 캘리포니아 주 같은 경우 화물 트럭은 모든 freeway에서 구십 킬로미터를 딱 이렇게 제한을 둬놨거든요. 오십오 마일. 아마 캘리포니아의 일반 freeway 구간이 일반 승용차들이지 않습니까? 일반 승용차들이 아마 칠십오 마일에 제한을 둬놨을 겁니다. 칠십오 마일이면 백이십 킬로미터죠. 아니다, 칠십 마일인가? 아무튼 잘 기억은 안 납니다. 칠십 마일인지 칠십오 마일로 속도 제한을 해놓고, 제가 다녀본 주 중에서는, 요즘에 자주 다니는 주들 중에서는 캘리포니아가 대표적으로 그렇고, 캘리포니아가 대표적으로 화물 트럭들한테, 화물 트럭들에게 속도 제한을 이렇게 일반 차량들하고 따로, 일반 차량들하고 따로 규정을 해가지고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 외 타주들, 타 지역의 주들 같은 경우는 뭐 따로 화물차라고 따로 속도 제한을 두고 그런, 그런 주가 몇 군데 없습니다. 어떤 주가 또 하나 있었는데 육십오 마일에다 제한을 둔 주가 있었는데, 어머, 저 같은 경우는 육십오 마일, 일단 최고 속도가 육십오 마일 밖에 안 되기 때문에 육십오 마일에 제한을 두든 안 두든 그건 저한테는 의미가 없는 거죠, 뭐. 그리고 캐나다는 화물차에다가 따로 이렇게 속도 제한을 두고 있는 그런 province가 주 자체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캐나다는 뭐 일반 차든지 화물 트럭이든지 속도 제한을 똑같이 도로상으로, 그 도로상에서 똑같이 속도 제한을 두고 있고요. 어, 그리고 지정차로, 지정차로 같은 경우도 그리고 미국 저기를 다니다 보면은 그 그러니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일반 차든지 트럭이든지 속도 제한은 그러니까 차량 자체에 속도 제한을 두고 그런 건 없습니다. 그, 그 그러니까 각 그 도로상 어떤 freeway면 freeway, 하이웨이면 하이웨이에 붙어 있는 그 도로상에서 속도 제한을 둔 그거를 갖다가 이렇게 똑같이 일반 차든지 트럭이든지 이렇게 똑같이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아마 속도가 최고 속도를 이렇게 허용해 놓은 데가 유타주, 와이오밍이 칠십오 마일인가? 와이오밍이 아마 칠십오 마일이고 유타주가 팔십 마일. 주로 보면은 대다수의 주들이 칠십 마일에서 칠십오 마일의 속도 제한을 많이, 많이 둬놨고요. 칠십 마일이면은 백십오 킬로미터, 칠십오 마일이면은 백이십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리고 유타주 같은 경우가 백삼십 마일, 아, 백삼십 킬로미터, 팔십 마일까지 허용이 됩니다. 그리고 북미에서 화물차 지정차로 주행 위반 차량이라 그럽니까? 그러니까 화물차가 일 차선이나 이 차선으로 통행 금지하는 그거, 그거 예전에 없어지지 않았나 싶은데, 내 있을 때 그거 없어졌는데 지금 그게 다시 생겼습니까? 제가 왜 이런 말을 하냐면은 제 댓글에 보면 가만히, 가만히 보면은 거기는 뭐 지정차로제가 없습니까? 하면서 저한테 그런, 그렇게 질문을 가끔씩 하시고 하더라고요. 어, 미국이나 캐나다를 이렇게 다니다 보면요, 그러니까 화물차가 진입 금지 구간, 그런 구간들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차선, 차선을 금지하는 게 아니고 어떤 뭐 저 도심 한복판이라든지 어떤 주택가 한복판 그런 곳 같은 경우는 화물차가 통행을 금지해 놓은 그런, 그런 골목들이나 그런 길들은 가끔씩 보면 있습니다.
뭐 그런 데는 뭐 그거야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도 저 서울 사대문 안 같은 경우는 아마 낮에는 못 들어갈 거 아닙니까, 그죠? 그거 말고 질문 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차선, 차선 위반이라 그러죠, 예전에는 그걸. 근데 지금은 그걸 갖다 뭐 지정차로 위반이라 그럽니까? 제가 기억하기로 제가 다녀본 도시들 중에서 여기 제가 조금 전에 와 올라가다가 내린 그 하이웨이 있죠. 사백일 번 온타리오, 여기 토론토 온타리오의 사백일 번 하이웨이. 그 사백일 번 하이웨이가 제가 내리고 나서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 조금 더 올라가면은 그때부터 화물 트럭은 일 차로, 일 차로 진입 금지 해놓은 구간이 있습니다. 거기서부터 토론토 도심을 완전히 다 벗어날 때까지입니다. 그러니까 그 구간은 편도 삼 차로 구간이거든요. 사공일 번 편도 삼 차로고 이제 뭐 저 뭐 토론토 도심이 가까워지고 이래 되면은 편도 사 차로, 오 차로까지 짝짝 이렇게 넓어지고 그러는데, 편도 사 차로, 오 차로 구간에서는 그런 통행 화물차 주행 금지 구간이 없을 겁니다. 편도 삼 차로 구간에서 일 차로로 화물차를 주행 금지해 놓은 그런 구역들은 있습니다. 근데 모든 대도시마다 다 그런 건 아니고요. 토론토 저 지역이 그런 구간이 한 팔십 킬로미터 정도 되려나? 시작부터 끝까지 한 팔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그 구간에 화물차를, 그러니까 트럭을 일 차로 주행 금지 구간을 설정해 놓은 곳이 있기는 있습니다. 그 외에 뭐 어떤 하이웨이나 프리웨이나 이런 곳에서 화물차는 주행 금지한다, 화물차는 일 차선이나 이 차선으로 주행을 못하게 해놓고 그런 거는 따로 없는 것 같네요. 음, 그리고 지금 제가 기억하는 거는 아마 한 육, 칠 년 전일 겁니다. 육, 칠 년 전에 그 트럭 그 잡지에서 제가 잠깐 그 난 그 기사를 잠깐 본 게 기억이 살짝 나는데요. 그때 그 잡지에 실렸던 내용이 아마 미국일 겁니다. 캐나다는 아니었던 것 같네. 미국에서, 미국 그러니까 정부에서 미국도 유럽처럼 화물차 자체에다가 속도 제한을 둘 필요가 있다는 그렇게 법안을 발령하려고 잠깐 이렇게 예고를 한 적이 있습니다. 유럽이 그러니까 속도 제한을 일단은 모든 화물 트럭에는 구십 킬로미터 이렇게 딱 제한을 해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출고를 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미국에서도 그걸 갖다가 본받아 가지고 우리도 그렇게 할 필요가 있다고 이제 딱 그렇게 발표만 했는데 미국 트럭 협회에서 강하게 반발을 했지 않습니까? 여기는 나름대로 트럭 협회가 우리나라에도 한국 트럭 협회 있죠. 어, 제 예전에 그 하면서 트럭 협회비를 내본 적은 없는데 아마 북미는 운송회사에서 회사 차원에서 트럭 협회비를 내고는 있을 겁니다. 전부 다 내는 거 아니고 트럭 협회다 그 뭐 가입을 한 그런 회사들 같은 경우는 그런 회사들은 협회비를 내고 가입을 하겠죠. 제가 알기로 트럭 협회가 나름대로 좀 입김이 제법, 제법 있거든요. 나름의 파워가 좀 있습니다. 그 트럭 협회에서 강하게 반발을 했대요, 그때. 그 이제 강하게 반발을 하는 것도 그 이제 반발을 하더라도 무조건 그냥 뭐 싫다, 우리는 못 한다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고 나름대로 이유를 댔더라고요. 그 예를 들어서 대도시 부근이든지 교통량이 번잡한 그런 곳에서는 이렇게 따로 속도 제한을, 그러니까 도로에다가 도로상에다가 최고 속도 제한을 이렇게 따로 두지 않습니까? 그죠? 차라리 그렇게 나가라. 아니 그 뭐 일단 뭐 교통이 번잡하고 그런 것 같으면은 차라리 그 지역 지역 구간 구간별로 속도 제한을 그 도로상에다 속도 제한을 이렇게 따로 지금껏 해오던 식으로 그런 식으로 해라. 그런 식으로 해오던 식으로 해야지. 화물차라는 이유만으로 뭐 그런 길이든 안 그러면은 제가 어제 그제 달려온 저 뭐 네브라스카니 와이오밍 그런 주 같은 경우는 뭐 하이웨이에 차가 없지 않습니까? 그냥 앞만 보고 계속 달려가는 그런 도로를 속도를 구십 킬로미터 이상 내지 못하고 차량 자체에다가 그렇게 속도 제한을 둬버리면은 언제 어느 시에 딜리버리를 완료를 할 수 할 것이며, 그리고 반드시 그게 안전한 게 아니다. 왜냐하면은 일반 차들 같은 경우 팔십 마일까지 최고 속도가 허용이 된다고요. 팔십 마일이면 백삼십 킬로미터입니다. 백삼십 킬로미터인데 화물차가 구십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으면은 그 속도 차이가 약 한 사십 킬로미터가 나지 않습니까?
그런 차이가 있을 시에 안개라든지 눈이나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일단 비가 오거나 그럴 때, 그럴 때는 시야 전방 확보가 뭐 현저하게 많이 좀 이렇게 안 좋아진다는 거죠. 갑자기 백, 갑자기 백삼십 킬로미터 달리던 차가 앞에 갑자기 구십 킬로미터 달리는 천천히 달리는 트럭을 한 대 만났다. 그러면 그거 피하기 위해서 일반 차들 운전자들이, 운전자들이 막 이렇게 당황을 할 거고, 그러다 보면은 그게 사고로 이어질 수가 있다. 그러니까 천천히 가는 차와 빨리 가는 차의 속도 차이를 많이 두면 둘수록 그게 안전한 것 같은데, 이게 따지고 보면 더 위험하다. 제가 그때, 그때 그 기사 난 걸 갖다 제대로 이해, 제대로 이해를 했다면은 요 내용이 맞을 겁니다. 그러니까 뭐 꼭 천천히 가는 것만이 안전한 게 아니고, 도로라는 거는 모든 교통 흐름이 물 흐르듯이 일정하게 잘 흘러야 되는데, 갑자기 잘 흐르던 물이 앞에, 앞에 그러니까 천천히 가던 어떤 그런 뭐 장애물을 만나버리면은 그 장애물을 피하기 위해서 물들이 이렇게, 이렇게 소용돌이 칠 거 아닙니까? 그죠? 그게 이제 사고로 이어지는 거죠.
Turn right.
도착을 다 한 것 같습니다. 앞에 요 공장 여기네요.
You have reached your destination.
Thank you so much.